숙면의 비결. 경추목베개 이렇게 바꿔보세요. BTS 정국이 사용한 경추베개는 정말 많은 고객들에게 긍정적인 반응을 얻고 있습니다. 이 제품은 메밀과 편백으로 충전되어 있어 목을 편안하게 받쳐주고 높이를 조절할 수 있는 점이 특히 큰 장점으로 꼽힙니다. 많은 분들이 베개를 통해 수면의 질이 개선되었다고 하시며 목 통증이 줄어들었다는 후기도 많습니다. 디자인은 다소 아쉬운 면이 있지만 기능성이 뛰어나기 때문에 만족스럽다는 의견이 주를 이루고 있습니다. 세탁도 용이하고 통기성이 좋아 여름철에도 쾌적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. 다양한 목 상태에 맞춰 조절할 수 있어 맞춤형으로 사용 가능한 점도 인상적입니다. 목 디스크나 일자목으로 고생하시는 분들께 적극 추천하는 제품입니다. 가성비도 좋고 사용해보신 분들의 만족도가 높은 만큼 고민 중인 분들께 자신있게 권해드립니다. KORLAN 경추베개는 정말 편안한 수면을 제공합니다. 많은 분들이 목 통증 완화와 깊은 잠을 경험했다고 하네요. 베개가 높낮이 조절이 가능해서 개인의 취향에 맞게 사용할 수 있는 점도 큰 장점이에요. 초기에는 목이 조금 어색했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몸에 잘 맞아 든든하게 받쳐준다는 후기가 많습니다. 부드러운 니트 원단 덕분에 통기성도 우수해 땀이 차지 않고 쾌적하게 사용 가능하답니다. 특히 여러 후기에서 복원력이 뛰어나고 편안함 덕분에 숙면을 취할 수 있었다는 이야기를 많이 들었습니다. 가격 대비 성능이 뛰어나서 두 개 세트로 구매하는 것도 좋은 선택 같아요. 나쁜 잠습관으로 힘들었던 분들에게 강력 추천합니다. 무로 쿨쿨넨네 3D 고밀도 메모리폼 경추베개는 정말 기대 이상이에요. 여러 후기에서 목 통증이나 불편함이 개선되었다는 이야기가 많더라고요. 특히 메모리폼의 푹신함 덕분에 잠자리에서 편안함을 느낀다는 분들이 많았어요. 높이 조절 패드도 있어 개인의 체형에 맞게 조절할 수 있다는 점이 큰 장점이죠. 배송도 빠르고 포장 상태도 양호해서 기분 좋게 받았다는 후기가 많습니다. 처음에는 약간의 적응 기간이 필요하다고 하니 사용해보시면서 조금씩 익숙해지시면 좋겠어요. 귀 눌림 방지 홀과 C자형 디자인 덕분에 옆으로 자는 분들도 편안하게 사용할 수 있다는 점도 인상적입니다. 가격 대비 성능이 뛰어나고 여러모로 만족스러운 제품이라는 의견이 많으니 목 건강을 위해 고민하고 계신 분들에게 적극 추천드립니다.